우리가 수면 관련 어려움이 있을 때 수면 클리닉, 수면센터, 수면을 주로 진료하는 병원을 찾아서 수면 질환에 대한 표준적인 진단검사인 수면다원검사를 이제 받게 됩니다. 근데 과연 이제 어떤 클리닉이 좀 더 전문성을 가지고 있을까, 이런 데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죠. 우선 수면의학은 정신과, 신경과, 내과, 이비인후과 등 다양한 과에서 이제 소아과에서도요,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각 과별로 좀 다소 전문성이 있고, 근데 무엇보다도 수면 클리닉을 이제 운영하시는 의사 선생님이 수면의학에 대한 좀 전문적인 공부를 하셔야 되고, 특히 수면다원검사 이 기록을 판독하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됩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좀 집중적인 교육이 필요하고요. 단순히 무슨 무슨 과 전문이다 라고 해서 그런 능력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, 수면검사, 수면의학에 대해서 추가로 교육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. 물론 이제 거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따로 이제 연수를 받고 교육을 받기도 하고요. 대한수면의학회, 대한수면학회, 또 각 과별로 가지고 있는 그런 수면 전문 학회를 다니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또 논문도 쓰시고, 그런 이제 경력들이 있는 그런 경력을 갖춘 선생님이 운영하는 병원에서 이제 수면 관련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하고요. 또 수면 검사를 시행하는 수면 기사의 경험도 중요합니다. 그런 기사들이 또 많이 있는지, 또 충분한 교육을 받았는지 이런 부분도 따져보시고 수면 클리닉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